안녕하십니까. 보성명리학교의 보성거사입니다. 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적은 돈으로 도시를 빠져나가가지고 투자를 하는 전원생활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에, 많았는데, 옛날같이 지금은 이제 전원주택을 몇억을 주고 막 그냥 짓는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이제. 에, 그래서 성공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을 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첫째는 전원생활을 하려고 하면은 예, 동네 이장이나 경로당을 찾아가서 음료수라도 한 박스 사갖고 가서, 여기 저 길이 지적도상에는 길이 없고 현황도로가 있는 데가 에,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데를 찾아서 싸게 한 천 평씩 이천 평씩 되는 것도 싸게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동호인으로다가 어, 친구나 직장 생활을 같이 했던 사람한테 삼백 평씩, 에, 삼백 평씩 잘라가지고 서로가 거기다가, 에, 농막을 짓는 겁니다. 농막. 그러면은 농막도 뭐 천오백만 원 뭐 거기 저 그렇게 비싸게 해주고 뭐 화장실 있는 거 또 이제 그런 걸 사, 주방 있는 거 사지 말고 지방에 거기, 에, 땅을 샀으면은 그 지방에 목수일과 설비를 겸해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그러면 판넬로다가 조립식으로 지면 천만 원 미만이면 똑 떨어집니다. 그게. 그래가지고 난방도 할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정화조는 파야죠. 그렇게 해서, 에, 농막은 차만 들어가면은, 에, 그 뭐 지적도상에 도로가 없어도 허가가 납니다. 허가가 아니라 이거 신고죠, 신고. 어, 그렇게 해서 도시를 빠져나가서 오천만 원 미만으로 충분히 시설까지 땅까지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clears throat> 이제 전원주택을 삼억, 이억, 오억씩 주고 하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제. 그래서 최하한 농민의 자격이 있으려면 혜택을 보려면은 삼백 평 이상, 그러니까 삼백 평이면은 농민으로 인정을 합니다. 농지원부도 발부해주고요. 그렇게 농민의 혜택을 누릴 수도 있으면서 주말 농장으로도 이용할 수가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예, 시골에 도시를 빠져나가는 것은 아마 칠십 대 이상은 도시 생활에 질렸을 끼고, 그렇다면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삼백 평 정도에서 조립식으로다가, 어, 뭐 천만 원 정도 들여서 이제 그 하면은 내달아서 창고 같은 거 옆에다가 부수적으로 더 설치하는 것도 뭐 관청에서 무마합니다. 그런 건. 그러니까 이제 그 연장구라는 것도 이제 내달아서 조금 이제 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터를 이쁘게 가꿔야죠, 이제. 그러면은 이제 거기 산에 가서 약초를 캐서 삶아 먹는 게 아니라 약초를 뿌리채 해가지고 다 심는 겁니다. 이제 뺑 둘러가면. 그리고 야생화 꽃 같은 것도 캐다가 심고, 이래서 터를 가꿔야죠, 이제. 터를 가꾸면은 처음에는 도시 사람들이 <clears throat> 욕심으로 천 평, 오백 평을 하는데 막상 농사를 져보면 대단합니다. 그게. 그거 농사도 안 져본 사람이 사람 품 사서 해야지. 또 농산물을 또 팔 데도 없어요. 그거 괜히 그거 욕심이지. 그러니까 삼백 평 정도는 돼야, 삼백 평을 해야만 농민을 인정을 받고, 에, 농지원부를 발급하니까, 그렇게 해서, 어, 지적도상에 도로가 없거나, 어, 그런 땅을 이장이나 경로당에 부탁하고, 또 지방에 거기에 해당되는 현지 부동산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천 평이면은 십만 원씩 천 평이면은 일억인데 셋이 친구들하고 나눠서 사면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래서 한 천오백 정도 뭐 공사비 거기 하고, 어, 그렇게 하면 오천만 원 미만으로 전원생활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삼억씩 오억씩 줘가지고 집을 질 이유가 없는 거죠. 그 집을 져서 뭐하게 그거. 그거 그냥 살래도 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관리가 힘들고요. 지금은 에, 그 인구가 어, 젊은 사람은 그냥 살으라 돈을 준다고 해도 안 살죠. 한 이백씩 준다고 해도 젊은 사람들은 살기가 어려울 거예요 아마. 어, 거기 가서 뭐 하게 그거. 그거 사, 그것도, 그것도, 그걸 사서 또 뭐 하느냐 이런 얘기죠. 관리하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어, 주말 농장 겸, 어, 거기 저, 쉼터 겸, 에, 도시 생활에 찌들은 사람들은, 에, 제가, 제가 지금 얘기하는 대로 그런 농막을, 에, 적은 땅에다 설치를 해서 땅을 잘 가꾸면 투자 가치도 있는 거죠. 나중에 그렇게 갖고 놓으면은 뭐 한 이천만 원 정도 더 받아서 칠천만 원을 팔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투자도 되면서 전원 생활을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에, 그래서 이제 농막을 설치를 하고, 어, 그렇게 살려면은 현지 주민하고도 원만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장과 경로당에 음료수를 몇 박스 사갖고 가서, 에, 땅을 구입하는 과정과 또 이제 농막을 설치하는 과정을 내가 잘 알지만 그래도 의논을 좀 하는 척 하면은 그 현지 사람들 좋아합니다. 그런 걸. 그러면 자기네들이 아는 걸, 에, 또 가르쳐 주고, 이렇게 해서 현지, 에, 그 주민들하고 원만하게, 에, 이렇게 왔다, 아무리 또 주말 농장으로 왔다 갔다 해도 현지인들하고 잘 지내야지. 에, 그 생파리 마냥 그 현지인들하고 맨날 싸움이나 하고 그냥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게. 그래서 에, 내가 현지 주민들하고 잘 융화를 하는 것이, 에, 전원 생활을, 어, 좀 행복하게 지내는 방법이죠. 에, 그래서 시골에는 이제 앞으로 가면서, 에, 그, 뭐, 땅값이 제가 보기에는, 에, 향후 십 년간 부동산이 그렇게 그 큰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에, 땅값이, 에, 저렴해질 때, 에, 이런 걸 구입을 해놓으면은 투자 가치도 있고, 내가 아무 때고 도시 생활에 힘들 때 쉴 자리가 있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에, 그렇게 가서 원두막도 짓고 닭장도 해놓고, 저도 이제 원두막도 짓고 닭장도 해놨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저도 시골에 살고 있지만은 더 시골로 다 들어가서 그렇게 어, 농막도 해놓고 다 힐링 시설을 해놓으니까 그 가서 참, 예, 제가 이제 그 농막에다가 어, 노래방 기계도 해놨는데, 아, 가서 노래도 그냥 뭐, 어, 한 곡씩 부르고 소주 한 잔씩 먹으면은, 어, 아주 그 힐링이 되고 그러니까 도시 사람들은 아주 좋겠죠. 나는 시골에 사는 데도 좋은데, 그래서 앞으로 에, 도시를 벗어나가지고 좀 에, 시골에서 살려면 전원주택을 짓는 게 아니고 그런 걸 사는 게 아니고 에, 이렇게 적은 돈으로 어, 친구나 친척하고 투자를 해서 에, 아마 살면은 에, 최고의 에, 별장 겸 주말 농장이 될 것입니다. 그 욕심을 내가지고 크게 투자해봤자 어, 나중에 시골에다 크게 투자하면 큰 손해를 보는 것이 왜 그러냐면 관리하기도 힘들고요. 그게 값이 떨어지면은 큰 손해를 보는 거죠, 그게. 그래서 제가 이 점에 대해서 제가 현재 농막을 설치해 놓고 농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평수보다는 삼백 평, 사백 평 요 정도가 오백 평 미만이 돼야지 욕심내서 큰 평수가 아니면 큰일 납니다. 이거 농사를 어떻게 질 겁니까, 그거. 네, 그래서 네, 전원주택에 전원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